오늘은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하프라이프 꼼수 4가지를 간단하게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꼼수들은 본편에서 사용할 수도 있고 대부분의 모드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꼼수는 wall strafing입니다. 벽이 일자로 되어 있는 곳에서 사용하는 꼼수고 방법은 간단합니다. 벽에 붙어서 조준선은 벽 쪽으로 조금만 움직이고 WA를 누르면서 앞으로 가기만 하면 됩니다. Wall strafing을 쓰는 이유는 W만 누르고 있을 때와는 다르게 꽤 유의미한 속도 차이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앉아있을 때도 이 방법을 사용하면 조금 더 빠르게 갈 수 있고 버니합을 할 줄 아신다면 이 방법으로 가속을 얻어서 더 빠르게 가는 방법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벽이 일자로 되어 있지 않으면 사용할 수 없는 방법이긴 하지만 본편 또는 대부분의 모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더 많으니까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로 소개할 꼼수는 사다리 빨리 타기입니다. 방법은 첫 번째 꼼수랑 비슷하고 간단합니다. 사다리를 탈 때 이렇게 위를 보고 WD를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반대로 왼쪽으로 탈 때는 WA를 눌러서 타면 되고 아래를 보면서 올라가려면 SD 또는 SA를 누르면서 올라가면 됩니다. 위를 보면서 내려갈 때는 SA 또는 AS로 내려가고 아래를 보면서 내려갈 때는 WA 또는 WD로 내려가면 됩니다. 이렇게 비교해보면 차이가 좀 나죠? 이것도 wall strafing처럼 몇 번 쓰다가 안 쓰려고 하면 역체감이 느껴져서 한번 적응하면 끊기 힘든 꼼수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꼼수는 탄약 복제입니다. 게임에서 군인들을 죽이면 탄약을 떨구는데 이 꼼수를 쓰면 떨구는 탄약들을 무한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키 설정에서 빠른 저장과 불러오기 키를 따로 설정하고 군인을 죽이고 군인이 쓰러지려고 할 때 설정해놓은 빠른 저장, 불러오기 키를 계속 누르면 이렇게 무한으로 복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방법은 사실상 치트라서 사용하면 게임이 너무 쉬워질 수도 있으니까 사용할지 안 할지는 스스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꼼수는 Quick Gauss입니다. 가우스 건이라고도 불리는 이 타우 캐논은 풀충전 발사를 하려면 5초의 기다림과 13의 탄약을 소모해야 하는데 이 꼼수를 쓰면 탄약 소모량도 줄고 즉시 발사할 수 있게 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탄약 복제 꼼수처럼 빠른 저장 불러오기 키를 설정하고 우클릭으로 충전하자마자 저장키와 불러오기 키를 순서대로 빨리 누르면 이렇게 즉시 풀충전 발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방법도 탄약 복제 꼼수처럼 사용하면 게임이 너무 쉬워진다는 단점이 있는데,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쓸지 안 쓸지는 스스로 잘 판단하시면 될 것 같네요. 참고로 스피드러너들은 이 꼼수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더 빨리 이동하거나 이렇게 경사로가 조금이라도 있는 곳을 이용해서 날아가는 방법을 이용하기도 하는데, 이걸 따라할 순 있어도 자세하게 설명할 자신은 없어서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하프라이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바이!